만일 그리스도로 인으로 고난을 받은즉 부끄러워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복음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은 고난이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부끄러워 말고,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는 눈물을 흘려야 된다는 거죠. 새롭게 드러납니다. 삼 대 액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된다는 겁니다. 눈물을 통해서. 눈물을 흘리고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가 정녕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항상 눈물을 흘리고 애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을 때 그로 인해서 열매를 맺힙니다. 그리고 땀을 흘리는 가운데 주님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피를 흘리기까지 했을 때 주님의 큰 영광이 드러납니다. 그 세 분 형제님의 피 흘린 순교 때문에 지금의 몽골교회가 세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많은 몽골 분들이 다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힘을 내세요. 이제 알았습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굉장한 것을, 그 값어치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저 한국 형제들 왜 이 먼 곳까지 그 비싼 돈 들이면서 와서 잔혹하게 죽음을 당했는지 그 의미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부터 교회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다음 달에, 이번 달 말부터 하계 수양회 합니다. 이번에 사 차인가 오 차거든요. 삼천오백 명 이상 모일 거예요. 그 중에서 천이백 명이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며 다 가족 전도가 돼서 수양회 때 우리와 똑같이 복음 말씀 듣고 다 구원을 받을 겁니다. 그 전에 많은 눈물이 있었습니다. 많은 땀방울이 있었습니다. 피가 흘려진 땅입니다. 그런 희생이 있는데 하나님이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신다면 이 성경 말씀을 뒤엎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가 땀을 흘렸습니다. 우리가 피까지 흘렸는데 왜 아니 하나님께서 역사 안 하십니까? 당연히 하시고 말고요. 인간의 몸에 있는 삼 대 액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 나갑니다. 이 고난을 우리가 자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몽골 들어가서 딱 이 년 지났습니다. 저희 교회가 점점점 힘을 얻고 많은 분들이 구원받고 심지어는 기독교 신자 중에서도 이제 거듭나서 우리 교회에 오신 분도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울란바토르 안에 미국 선교단체에서 세운, 어, 기독교 방송국 이글 티비가 딱 하나 있거든요. 거기 있는 그 사장 이름이 마이클, 마이클 뭔데 하는 마이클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그 말씀이 좋다 그러는데 혹시 영어로 된 성경 세미나 있냐고. 그래서 미국 교회 연락해서 우리 최 목사님 영-, 성경 세미나 그를 받아가지고 드렸습니다.
이제 들어볼 때마다 제가 물어봤죠. 일 편 들어봤냐고, 이 편 들어봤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이글 티비 방송 사장이 다 들어보고 어쩜 이렇게 우리와 똑같냐고. 근데 교회와는 틀리더라고요. 아무튼 복음은 다 알고 있는데 너무 좋은 말씀이라고, 이 말씀을 우리 방송국에서 공중파를 통해서 몽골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고. 어, 그거야 우리가 정말 대찬성이죠. 그죠? 하고 싶어도 못했는데 먼저 하자 그러니까. 그래서 교회당 와서 이제 성경 세미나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까지 녹화를 했습니다. 그, 그 다음 주, 어, 몇 시부터 이제 나갈 테니까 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정말 나오더라고요. 예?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일 일차 증거됐습니다. 이 일차 노아 방주까지 증거되는 걸 봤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목사님, 잠깐 제가 교제할 게 있는데, 좀 물어볼 게 있는데 저희 방송국에 좀 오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고 이제 저하고 아주 깊게 생각 안 하고 아주 쉽게 저하고 통역사하고 그리고, 어, 우리 몽골 봉사회장, 몽골인입니다. 그렇게 한 네 명, 다섯 명이 같이 갔습니다. 아침 열 시에 딱 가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알고 봤더니 이단 청문회장이야. 그 전에 이글티비에 무수한 기독교 들어온 교단과 또 선교단체가 압력을 많이 가했던 겁니다. 너희들 왜 그 말씀을 틀어주고 있냐? 이 교회는 한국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하면서 압력을 많이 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글티비 그 마이클이라는 그 사장이 그때 미국 사람이니까 한번 들어보자. 아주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말만 듣고 우리가 거부할 것이 아니고 한번 거기 목사를 우리가 불러서 한번, 한번 알아보자. 그런, 음, 내용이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내용을 다 듣지 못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예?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통역사하고 이렇게 몇 분 형제들하고 이제 같이 갔습니다. 딱 들어갔더니 청문회장입니다. 먼저 그 전에 몽골 울란바토르에 들어와 있는 많은 선교단체의 장들, 미국 북장로회에서 파송된 미국 선교사부터 시작해서 한국 장로교 교단의 뭐, 뭐 장, 뭐 한국 선교인 선교사협회 뭐 장, 그리고 몽골 뭐 신학대 총장, 뭐 몽골 목사, 뭐 유명한 사람 다 몽골에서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거기 다 앉아 있는 거예요. 제 자리가 가운데 있더라고요.
이왕 갔으니 어떡합니까? 딱 앉으니까 이 자리를 만든 취지에 대해서 몽골 그 어떤 신학대 총장이라는 사람이 사회를 보더라고요. 이 자리를 만든 취지는 여러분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어느 어느 교회 목사를 불러서 한번 우리가 따져보겠다. 제가 그 말 듣자마자 얼마나 긴장이 되든지 앞이 캄캄하면서 제일 보고 싶은 분이 우리 이요한 목사님이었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처럼 사람이 너희를 회당과 정사자본 이하 권세 있는 자에게 끌고 가거든 너희가 어떻게 무슨 말로 대답할지 무엇을 이야기할지 염려치 말라. 그때에 마땅히 할 말을 성령께서 가르치리라. 하나하나 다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여러 가지 question mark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물어볼 때마다 제가 아, 돌아가면서 이십 명이 돌아가면서 물어보더라고요. 물어볼 때마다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답변을 그분들은 물어보는데 삼십 초밖에 안 걸리거든요. 저는 답변이 오 분 십 분 나갔습니다. 제가 그렇게 답변하면서 제가 굉장히 스스로 놀라워했어요. 저도. 역시 역시 대한예수교 침례의 목사가 맞긴 맞구나 내가. 그런 큰 자부심을 갖게 된 거예요. 전 사실 성경 많이 알지 못합니다. 아마 서울중앙교회에서 가장 무지하고 가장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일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더라고요. 예? 성령께서 마땅히 할 말을 가르치시리라. 맞습니다. 아, 맞다. 성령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는구나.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기분이 나쁜 겁니다. 왜 우리는 삼십 초 물어보는데 너는 왜 오 분 동안 십 분 동안 설교하고 있냐? 우리가 당신 설교하기 위해서 부른 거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어볼 때 딱 두 가지로 답을 하라. 맞으면 예, 틀리면 아니요. 그 말 듣고 제가 분이 올라왔어요. 그는 의로운 분이라고 전 자신할 수가 있습니다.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죄인의 신분으로 왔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왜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서 예, 아니요만 대답해야 됩니까? 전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믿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선교사가 두 명 탁 일어서더니 거 봐요. 한국에서 안 되는 저 사람들이 여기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툭 나가는 거 있죠? 저한테 막 이러면서 하, 정말 기분 정말 나쁘더라고요. 그렇게 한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점심시간 됐죠? 그러니까 그 마이클 그 사장이 이제 끝내자고. 예? 그래서 끝냈습니다. 끝나고 이제 다 인사하고, 어떤 분은 인사도 안 하고 가죠. 뭐 성경 말씀에 이단은 인사하지 말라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그 마이클이 제 손을 탁 잡으면서 있잖아요. 당신이 진짜입니다. 당신네들이 진짜군요. 그래서 부정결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거예요. 그때 제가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 나오면서 우리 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다 보고 싶은 거 아셨어요? 전화할까 말다가 안 했지만 그 나가서 점심을 같이 먹는 거예요. 이제 우리 울란바토르 식구들하고. 야, 거기서 큰 위로가 됐던 거예요. 같이 갔던 우리 통역사부터 시작해서 그분들 구원받은 지가 몇 년 안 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분들이 말입니다. 목사님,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너무 울지 마세요. 목사님, 그 두 시간 동안 내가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확실했습니다. 그 두 시간 동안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교회가 진짜구나. 내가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확실하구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걸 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 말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위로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